법구경 제이품, 불방일품. 제일품 쌍품에서 마음의 힘을 배웠다면 이제 그 마음을 굳게 지키는 법을 배울 차례입니다. 법구경 제이품은 불방일품입니다. 불방일은 게으르지 않다는 뜻을 넘어 마음을 흐트리지 않고 깨어있다는 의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불방일을 모든 선행의 근본이자 영원한 삶으로 나아가는 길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방일은 곧 죽음의 길입니다. 마치 잠들어 있는 사람과 같습니다. 하지만 불방일은 영원한 삶의 길이며 깨어있는 사람과 같습니다. 법구경은 방일한 자의 위험을 경고합니다. 우리가 오늘 해야 할 일을 내일로 미루고 순간적인 쾌락에 빠져 중요한 것을 잊는 것이 바로 방일입니다. 마치 전쟁터에서 용감한 장수가 작은 실수로 목숨을 잃듯이 마음을 방일하면 지금까지 쌓은 모든 선업을 잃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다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 방일을 독처럼 여기고 불방일을 최고의 보물처럼 지킵니다. 마치 굳건한 성벽을 쌓듯 마음을 단속하며 깨어 있습니다. 법구경은 방일하지 않는 사람에게 큰 축복이 있음을 선언합니다. 그들은 고통과 번뇌의 화살을 맞지 않고 어둠의 세력이 감히 틈타지 못하는 최상의 경지에 머무르게 됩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방일하지 않고 마음을 굳게 지켜야만 어둠의 세력이 당신을 틈타 들어오지 못하느니라. 우리의 삶은 마치 얇은 실타래 같습니다. 불방일이야말로 이 실타래가 풀어지지 않도록 꽉 붙잡아주는 최후의 밧줄입니다. 지금 이 순간 깨어 있어야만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